효효와 느리게 걷기 안동편. 겨울 끝자락 어느 금요일 오후, 오랜만에 일찍 짐을 챙겨 길을 나서본다. 오늘의 목적지는 경상북도 안동시. 거의 3시간 반이 걸리는 거리여서 지금 출발해도 해가 지고 나서야 도착할 예정이다. 휴게소에 들러 커피와 워셔액을 샀다. 워셔액 떨어진 지 꽤 되었는데 이제야 보충을 한다. 요새 부쩍 늙은 내 차, 엔진오일도 체크해준다. 오랜만에 떠나는 여행이라 무척이나 들떠 있었나 보다. 도대체 노래를 몇 곡이나 부르는 건지. 안동까지 가는 길 내내 주구장창 노래를 불러 제꼈다. 뭐 어때? 나만 행복하면 됐지. 그렇게 신나게 노래를 부르다 보니 해가 지고 저녁이 되었다. 그리고 나는 안동에 도착했다. 구독과 좋아요.
저녁 너무 늦게 도착해서 식당도 다 끝났고 <laughs> 그리고 월영교 앞에서 이거 유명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월영교 달빵? 달빵 이런 거를 샀어요. 그래서 팥크림이랑 딸기크림이랑 이거나 먹으려고요. 내일 맛있는 거 먹어야지.
빵을 그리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주변 식당가가 모두 문을 닫는 시간이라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근데 너무 맛있었다.
맛있네?
그렇게 순식간에 달빵은 내 입속으로 사라졌다. 배를 든든히 채웠으니 이제 첫 번째 여행지로 떠나본다. 야경이 아름다운 월영교. 4월부터 10월까지는 분수도 볼 수 있다고 한다. 겨울이라 아쉽다. 저 멀리 보이는 월영정에 벌써부터 마음이 설렌다. 서둘러 걸어가자. 아름다운 월영정을 빨리 가까이서 보고 싶다. 드디어 마주한 월영정. 전주에 살며 지겹게 보았던 한옥이지만 안동에서 만난 월영정은 뭔가 다른 느낌이었다. 먼저 세상을 떠난 남편이 그리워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미투리를 만들었다는 아내의 이야기. 그런 사랑 이야기가 담겨있는 곳이라 그런지 더욱 아름다웠다.
월영교와 월영정에서 바라보는 야경은 정말 아름다웠다. 안동에 오면 월영교 야경을 꼭 봐야 한다는 말에 깊이 공감한다. 아직은 겨울에 코로나 상황인지라 사람이 붐비지는 않았지만 월영교에서 머물렀던 30분 남짓한 시간 동안 가족, 연인, 친구와 함께 꾸준히 많은 사람들이 오가곤 했다. 월영교를 지나 월영정에 도착한 모든 사람들은 역시 밤에 오길 잘했다고 입을 모아 이야기한다. 안동 여행을 계획하고 있다면 꼭 월영교 야경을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다. 구독과 좋아요. 월영교를 건너가면 이렇게 둥근 달을 만날 수 있다. 아름다운 한옥으로 지어진 카페 구석구석엔 작은 달들이 반짝이고 있었다. 월영당이라는 예쁜 이름을 가진 카페. 늦은 시간에 도착해 들어가 보지는 못했지만 밖에서 봐도 참 아름다운 모습이었다. 월영당 옆으로는 개목나루가 있다. 월영교 야경을 황포 돛배나 문보트를 타고 구경할 수 있는데 지금은 겨울이라 운영이 중단되었다고 한다. 날이 따뜻해지면 안동에 다시 와야겠다는 생각을 하며 첫째 날 여행을 마무리 지었다. 첫째 날 숙소에 대한 소개는 다음 편에서 이어질 테지만 책이 굉장히 많은 게스트하우스였다. 그냥 잠들기에는 뭔가 너무 아쉬워서 내 방 침대 뒤에 꽂혀진 책 중에서 가장 얇은 책을 골라 읽어보기로 했다. 나름 재미있는 도입부였다. 중간중간 그림도 나와서 읽을만 했다. 그런데 어느 한 구절을 읽다가 그냥 포기하기로 했다. 그렇게 첫 번째 책과 작별을 하고 그 후에도 이런저런 책을 살펴보다가 그냥 잤다. 귀여운 고양이들과 다양한 책들이 공존하는 그곳을 소개한다.